요한계시록을 보면 중심이 되는 내용이 있는데 일곱 재앙 시리즈입니다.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재앙으로 이어지는 말씀을 읽으면 요한계시록은 종말에 있을 심판을 다루는 두려운 책이라는 이미지를 갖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요한계시록을 잘못 이해하는 데서 생겨나는 오해입니다. 요한계시록은 분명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 재앙 순으로 이야기가 전개되지만 그 중간중간에 삽입되는 말씀들을 눈여겨보아야 됩니다. 일곱인의 재앙이 전개되는 과정에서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 7장의 말씀을 삽입하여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7장에는 인침을 맞은 주의 백성 14만 4천 명에 대한 말씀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7장 4절 보시면 내가 인침을 받은 자의 수를 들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 중에서 인침을 받은 자들이 14만 4천이니, 자, 14만 4천 성령의 인을 맞은 주의 백성으로 재앙 속에서도 이들은 하나님의 진노하심을 피하고 결국에는 승리하여 어린 양을 찬양하는 천상의 예배자로 세워질 것을 요한계시록 7장 9절부터 10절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해당되는 말씀이기 때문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아멘. 7인의 재앙이 끝나고 나서 시작되는 것이 나팔 재앙입니다. 요한계시록 8장을 9장에서 일곱 나팔 재앙이 전개되다가 사도 요한은 갑자기 요한계시록 9장과 11장의 내용을 삽입하여 교회와 성도들을 향한 사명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0장을 보면 천사는 사도 요한에게 두루마리를 전해주는 장면을 8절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천사가 전해준 두루마리, 교회와 성도들이 세상에 전해줘야 될 복음을 말합니다. 세상은 나팔 재앙이 시작되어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있는데 천사는 왜 사도에게 복음의 두루마리를 전해주는가? 우리는 그 이유를 요한계시록 9장 마지막 절에 나오는 이 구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9장 21절 마지막 보시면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세상에는 아직도 회개하지 아니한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아직도 구원의 복음을 듣지 못하여 주께로 돌아오지 못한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통해 복음의 두루마리를 전해주면서 이제 요한계시록 11장에서 증인을 세워 권세를 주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시작입니다. 3절이 올해 우리 교회에 주신 주제 말씀이고 전달자의 수고를 충실히 감당하는 증인 공동체 표가 나왔던 중요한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붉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증인의 사명 감당하기 위해 세우신 교회들을 가리켜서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 두 촛대라 부르셨습니다. 4절입니다. 그들은 이 땅에 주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니. 4절은 스가랴가 본 환상에서 나온 말씀인데 감람나무에서 나오는 기름이 촛대의 불을 밝히주고 계시록에서 촛대는 교회를 가리키는 단어이기 때문에 주 앞에 서 있는 감람나무와 촛대는 세상을 향하여 복음의 빛을 전해야 될 교회의 사명을 의미한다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회가 증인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권능을 부여하시는데 그 장면이 5절과 6절에 나옵니다. 만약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또 권능을 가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자, 여기까지는 은혜가 됩니다. 문제는 7절입니다. 7절부터 분위기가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무저갱에서 올라온 짐승 사탄이 교회를 핍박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꾼들이 순교당하게 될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것이다. 자, 올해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주신 표가 있습니다. 전달자의 수고를 충실히 감당하는 증인 공동체 되기 위해 우리 교회 무엇을 감당해야 될까? 요한계시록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새해를 시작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일까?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첫째 메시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교회와 성도에게 증인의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권세를 주셨습니다. 3절이 올해 우리 교회에 주신 주제의 말씀인데요. 3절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의 두 증인에게 권세를 주리니 그들이 굵은 베옷을 입고 1260일을 예언하리라. 하나님이 교회와 성도에게 권세를 주신 이유, 예언의 사명을 감당하라고 주셨음을 성경이 증거하는데, 예언의 사명은 복음을 전하는 것을 말합니다.
두 증인이라는 숫자는 성경에서 증거의 진실성을 입증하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단위를 가리키는데, 사도 요한은 하나님이 세우신 증인, 바로 두 감람나무와 두 촛대라고 4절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감람나무에서 나온 등유가 촛대에 불을 밝히듯이 촛대는 요한계시록에서 교회를 상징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복음의 통로가 되기 위해 세우신 이 교회와 성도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증인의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권세를 주셨다고 사도 요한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신 권세를 살펴볼 텐데, 사도 요한은 엘리야와 모세의 사역을 예를 들어 6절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닫아 그 예언을 하는 날 동안 비가 오지 못하게 하고 또 권능을 가지고 물을 피로 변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엘리야에게 권능을 주신 하나님, 그의 말에 3년 동안 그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심으로 바알의 이 아합의 바알 숭배 정책을 징계하셨습니다. 열왕기상 17장 1절 보시면 이 엘리야가 아합 왕을 찾아가 말씀을 선포합니다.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엘리야의 말이 실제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권능을 주시어 그가 지팡이를 잡고 내리쳤을 때 애굽의 생명줄과 같은 강물을 피로 물들게 하셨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일하는 사람들에게 권세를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이 나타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나님 기뻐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됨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갈릴리의 어부들을 제자로 부르신 이유를 알고 계십니까? 마가복음 3장 14절 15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아멘. 실제로 제자들이요, 이 복음을 전하는 현장에 나가 사역을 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마가복음 6장 7절과 12, 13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셨는데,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말씀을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예수의 이름으로 고쳐주었습니다.
둘씩 둘씩 증인의 수를 말합니다. 제자들, 주님께서 부여하신 권능을 힘입어 회개 메시지, 복음을 선포했을 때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는 메시아의 능력을 행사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 들어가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바울의 손에 능력을 행사할 수 있도록 역사하셨던 장면, 사도행전 19장 11, 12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가 나갔습니다. 자, 이제 3절 말씀을 보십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증인 공동체로 세우셔서 권세를 주어 예언의 사명을 감당하라 말씀합니다. 제자들이 복음을 전했을 때 귀신이 떠나가는 장면을 소개했습니다. 하나님의 바울의 손에 능력을 행하게 하심으로 병든 사람이 치유받는 장면을 함께 보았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중요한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복음이 선포되는 곳에는 주의 권능과 능력이 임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이 선포되는 현장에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가 나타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귀가 아무리 힘이 세도요, 복음의 능력 이길 수 없습니다. 사탄이 아무리 강력해도 말씀의 권세 이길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의 능력을 믿고 선포하며 귀신이 떠나가고 질병이 치유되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궁금했습니다. 제자들 어떻게 권능을 행사할 수 있었을까? 사도들 어떻게 능력을 행사할 수 있었을까? 저는 그 이유를 요한복음에 기록된 약속의 말씀에서 찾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부터 14절은 교회와 성도들이 능력과 권세를 행사할 수 있는 이유가 되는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주님 약속했습니다. 너희는 내가 하는 일을 할 것이요 그보다 큰 일도 할 것이다. 내가 아버지께로 가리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라. 주님 약속했습니다. 제자들이 권능을 행할 수 있었던 이유, 예수 이름의 권세를 믿고 선포했기 때문입니다.
사도들이 능력을 행사할 수 있었던 이유, 예수 이름의 권세를 의지하여 믿음으로 구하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해 살아가실 때 누구를 만나든지 사람 두려워하지 마시고 복음을 자신 있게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복음이 선포되는 현장에 성령의 권능이 나타날 것입니다. 올해 살아가시면서 무슨 일을 만나든지 예수 이름의 능력을 믿고 구하시기 바랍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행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한 중보자 되어 주심으로 하나님 주신 권세와 능력으로 증인의 사명 감당하는 우리를 통해 우리가 살아가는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증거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메시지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십자가의 전달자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삶을 그대로 따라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증인의 사명 감당하는 교회와 성도들을 세우시고 권세를 주시면서 아무도 해하지 못할 것을 5절에서 약속했어요. 만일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그들의 입에서 불이 나와서 그들의 원수를 삼켜버릴 것이요, 누구든지 그들을 해하고자 하면 반드시 그와 같이 죽임을 당하리라. 여기까지는 은혜가 돼요. 문제는 7절입니다. 그들이 그 증언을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것이다. 무저갱, 마귀의 소굴을 가리키고 짐승, 요한계시록에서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하는 사탄을 말합니다. 7절에 전쟁이란 단어도 등장하는데 세상 마지막 때가 되면 사탄이 세력을 규합하여 교회와 성도들을 상대로 마지막 전쟁 일으킬 것, 요한계시록 19장 19절은 예언하고 있습니다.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 그들이 군대들을 모아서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마지막 전쟁을 일으킬 것이다. 문제는 복음을 위해 수고한 성도들이 무저갱에서 올라온 짐승으로 인하여 죽임당할 것을 성경이 예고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해가 되지 않은 장면입니다. 하나님 교회와 성도들을 세우시고 증인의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권세를 부어주셨는데 교회와 성도들을 누구도 해하지 못하도록 지켜주겠다 약속했는데 왜 짐승과의 전쟁에서 우리가 패하여 죽임을 당해야 되느냐? 교회와 성도에게 있어 죽음, 순교를 의미합니다. 더 놀라운 장면 보여드릴까요? 9절입니다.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을 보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두 증인의 시체, 순교자의 시신을 가리키는데 순교자의 시신을 장사하지 못하도록 사람들이 구경거리로 만들어버리겠다. 이 말씀이 9절에 있어요. 순교는 성도의 거룩한 죽음을 의미하는데 왜 하나님은 교회가 핍박받도록 허락하시는가? 왜 하나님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수고한 일꾼들이 순교당하도록 가만두시는가?
질문 던질 수 있습니다. 여기에 중요한 의미가 숨겨 있습니다. 3절 마지막 보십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와 성도에게 증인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권세를 주시겠다 말씀하면서 예언의 기간으로 1260일을 말씀하셨어요. 1260일은 잘 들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이전에 있을 7년 대환란기에 전 3년 반에 해당되는 기간으로 교회가 세상을 향하여 권세를 가지고 복음, 즉 회개 메시지를 선포하는 은혜의 기간입니다. 그러면 후 3년 반은 어떤 기간이 될 것이냐? 자, 2절 마지막 보십니다. 그들이 거룩한 성을 42달 동안 짓밟으리라. 42달, 숫자적으로 1260일을 가리키는 것으로 후 3년 반 동안은 교회가 조롱과 멸시를 받으며 성도들이 짐승에게 순교당하게 될 것을 계시록이 예고하고 있습니다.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 수고한 교회가 왜 핍박을 받아야 될까요? 십자가의 전달자 수고를 감당한 성도들이 왜 순교당해야 될까요? 그 이유가 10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두 선지자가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한 고로, 두 증인이 땅에 사는 자들을 괴롭게 하였다는 것은 교회와 성도들이 전하는 복음, 회개 메시지를 통해 저들이 찔림을 받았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선지자 예레미야가 하나님 말씀을 선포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죠? 거짓 선지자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때리고 가두는 장면이 예레미야 20장 2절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 위층에 있는 목에 씌우는 나무고랑으로 채워 가두어 두었습니다. 세례 요한이 부정을 저지른 헤롯을 책망했을 때 헤롯 어떻게 했죠? 요한을 옥에 가두고 결국 못 배임 당하여 죽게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좌우의 날선 검과 같기 때문에 말씀이 선포되면요, 사람의 혼과 영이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사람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드러내는 능력이 말씀에 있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권세를 힘입어 복음을 전하고 회개 메시지를 선포했을 때 세상 사람들 양심의 찔림을 받고도 오히려 교회와 성도들을 핍박하는 이유로 삼았습니다. 10절 마지막 보시면 복음을 전하다 순교당한 성도들의 죽음을 땅에 있는 사람들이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가 재림하시기 전 후 3년 반에 있을 교회와 성도들이 당해야 될 환난의 모습입니다. 근데 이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사도 요한은 두 증인에 대한 말씀을 기록하면서 그럼에도 반전의 역사가 일어날 것을 우리에게 예고하고 있습니다. 반전의 역사가 시작되는 곳 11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3일 반 후에 하나님께로부터 생기가 그들 속에 들어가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하더라. 아멘. 3일 반이 교회와 성도들이 사탄의 세력에 핍박당하고 순교당하는 환난의 기간이었다면 3일 반이 지난 후 어떤 반전의 역사가 일어나느냐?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생기가 순교당한 그 성도의 몸에 들어가는 장면을 사도 요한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11절에 나오는 생기를 찾아보니 헬라어로 프뉴마 조에스, 생명의 영, 생명의 기운이란 뜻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창세기에 나오는 그 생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하여 보여주신 마른 뼈 환상에서 우리는 그 생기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37장 9절 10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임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아멘. 죽은 뼈를 일으킨 그 생기가 순교당한 성도에게 들어갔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11절 마지막 곳입니다. 그들이 발로 일어서니 구경하는 자들, 땅에 있는 자들이 크게 두려워했다고 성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반전의 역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는 반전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교회와 성도들이 핍박당하고 죽임당하는 것으로 끝이 난 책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켜보시고 전달자의 수고를 충실히 감당한 교회, 복음을 일으키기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생기가 나와 그들을 다시 일으켜줄 것이라고 회복의 역사를 약속하고 있습니다. 반전의 역사는요, 일으킴 받는 것으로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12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오라함을 그들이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아멘. 이렇게 받은 성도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승천하게 될 것을 사도 요한의 말씀으로 기록해 놓았습니다.
오늘 요한계시록 11장에 두 증인에게 일어나는 과정을 면밀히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따라오십니다. 제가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사도 요한이 무엇을 전하고 싶었는지 그 메시지를 발견했습니다. 함께 나누겠습니다. 3절 보십니다. 눈으로 따라오세요. 하나님 주신 증인의 권세를 가지고 복음의 전달자로서 수고하는 교회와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7절, 복음 전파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교회와 성도들이 사탄으로부터 핍박을 받고 순교당하는 장면입니다. 11절, 순교당한 자를 생기로 일으켜 부활시키시는 하나님의 반전의 역사입니다. 12절, 하늘의 부르심을 받고 승천하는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자, 이제 저를 보십니다. 저를 보세요. 복음 전파를 위한 수고, 수난, 죽음, 부활, 승천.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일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어떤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예수의 일생을 보여주는 것일까? 복음의 전달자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삶을 그대로 따라간다는 메시지를 사도 요한이 선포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전달자가 걸어야 될 인생길, 예수님 가신 길을 그대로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복음 전파, 수난, 죽음, 부활, 승천, 그리고 마지막 퍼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이것이 복음의 전달자가 마지막으로 맞춰야 될 퍼즐임을 기억하시고 13절 말씀을 함께 읽고 오늘 신년주일 설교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큰 지진이 나서 성 10분의 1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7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에 하나님께 돌리더라. 아멘. 지금은 이 땅에 오셔서 이 복음의 전달자의 수고를 감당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역사가 신년새에 주신 이 말씀으로 한 해를 시작하여 복음이 선포된 현장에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의 권능을 경험하여 내가 사랑하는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자랑스럽게 전하기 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새해 기도 제목들과 우리 자녀들의 앞길과 우리 교회 주신 사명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